네, 안녕하세요. 야생어부입니다. 오늘도 두 번째 이제 해루질 하는데요. 희한하게 갈 때마다 비가 오네, 비가. 아, 환장하겠어요. 지금도. 근데 번개도 치고 있는데 해루질 하시는 분들 지금 많아요, 의외로. 또 뭐가 나오나 봐요. 저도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이렇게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근데 바람 불고 아까 비가 와가지고 그런지 사람들 별로 없어요. 다행히도. 근데 몇 분 계세요, 몇 분들. 그 위주로 이제 오늘은 소라, 박하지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시죠. 그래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꽤 같은데 엄청 커요. 근데 금옥이에요, 금옥이. 아, 아쉽네. 뭐 싸우자고 덤빌라고 이렇게 지금 양팔 벌리고 있는데 아쉬워요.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래 들어와도 들어오자마자 바로 꽃게 한 마리 보네요. 신기하게. 처음 보네요, 저렇게 큰 거. 와. 다시 한번 한 번 더 해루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박하지 발견했는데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여기. 아, 근데 이게 쪼만해가지고 잡기도 힘드네요. 여기 여기. 천천히 도망가네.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우자고 덤벼요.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 보시면 지금 소라 발견했는데 이거 한입 소라 같아요. 한입 소라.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작아요. 너무. 놔줄게요. 야, 형, 어디 갔어? 박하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없어, 없어, 박하지가. 또 도망갔어. 이 해초가 너무 많아가지고 순식간에 지나가네, 순식간에. 아. 지금 장어 발견했어요, 장어. 어디, 어디가, 샤, 어, 엄청 빨라. 와, 보셨어요? 와, 장어 진짜 빠르네. 아, 역시 뜰채가 필요해, 뜰채가. 급하게 박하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킵하도록 할게요. 박하지 잡으러 가자. 어디 가냐? 어디로 가냐? 살았어. 여기 있지롱. 와, 엄청 커, 얘도. 근데 뭐야? 해초랑 뭐 이렇게 많이, 아우, 목이 장난 아니다. 아우, 기간지러워. 지금 이렇게 또 해루질하다가 해파리 발견했습니다. 해파리. 와, 아, 이쁘긴 이쁘네. 그래도 해파리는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축소에 쏘이면 큰일 나요, 큰일. 지금 또 박하지 발견했습니다. 박하지 여기. 잡았습니다. 우후. 오, 큰일 났다. 어디 가니? 그래도 못 도망가. 아, 외포란이에요, 외포란. 보시면 이렇게 외포란이기 때문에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한 마리 추가할게요, 추가. 오케이. 지금 박하지 발견했어요. 박하지 또 엄청 크네요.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지롱. 외포란이 아니기 때문에 킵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유역낙지가 있어요. 유역낙지. 와, 근데 금옥이어가지고, 아, 아쉽네, 아쉬워. 다음에 보자잉. 첫 번째 해루질보다 오늘은 물도 안에 맑고 볼 게 많아요. 그래서 좀 더 해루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한 마리! 아, 외포란이에요, 외포란. 보시면 배가 이렇게 많이 커졌죠? 이때 외포란이에요. 그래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생! 박하지 또 발견! 어디 가냐? 숨어봤자 내 눈 안에 있지. 여기. 얘도 킵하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오늘 해루질할 맛 나네. 박하지가 쭉쭉 나와서. 아, 이 집게 엄청 빨, 엄청 해야, 잘해야 되는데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어우, 잡았습니다. 그래도. 이거 해초야. 박하지요. 어, 어디 갔냐? 또, 있지롱. 얘도 킵하도록 할게요. 아, 엄청 빨라. 와. 이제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야, 야. 놓쳐도 내 손 안에 있지. 어? 보고야! 왜 거기 있니? 보고야! 여기 또 박하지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가자! 야, 야, 야. 어, 싸우자고 덤비는데 무섭네. 박하지 또 발견했습니다. 박하지. 엄청 빨라. 자, 그래도 성공. 지금 외포란 박하지가 굴 껍데기 먹고 있어요. 굴. 많이 먹고 많이 낳아라 출산. 알았지? 오, 무섭다. 달겨들지 마라. 그래도 끝까지 갖고 가네 좀. <laughs> 귀여워라. 아이, 박하지 널렸네. 널렸어. 여기 어디 갔냐? 여기 있었는데. 가다가 또 한 번 더 소라 발견했습니다. 소라. 짜자잔. 짜자잔. 아, 있네요. 있어. 굴 먹고 있었네요. 굴. 어우, 좋았어. 짜잔. 이렇게 보면 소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방법은 축소. 자세히 보시면 이 축소 보이시죠? 이 축소. 이거 보고 잡는 거예요. 아, 이뻐 이뻐. 얘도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킵. 아우, 또 여기 역시 굴밭에는 소라가 있어요. 소라 여기. 와. 근데 얘는 사이즈가 그래도 크네.
어, 야, 왜 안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우리 집에? 야, 야, 굴 먹고 있네, 굴. 와. 근데 제 맨손이어서 굴을 힘을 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데리고 갈게요, 얘도. 아, 역시 굴밭에는 항상 있어, 소라가. 여기 하나, 여기 둘, 이렇게. 근데 얘는 좀 작아서 방생하도록 할게요. 놔주고 얘만. 여기도 소라 한 마리. 그죠? 킵하도록 할게요. 킵. 먹을만하네. 아, 역시 이제 날씨가 좋아져서 그런지 따뜻하고 그래서 소라가 좀 씨알이 커졌어요. 아, 여기도 소라, 소라, 소라. 아까는 박하지 그렇게 많이 없더니 이번엔 소라. 소라 데리고 갈게요, 또. 얘도 킵. 돌아섰는데 바로 박하지. 아, 얘는 죽었네. 짜잔, 여기도 두입소라. 오, 커, 커. 가자, 집에. 그리고 또 여기도. 아, 얘는 쪼만하네요, 쪼만해. 방, 놔주겠습니다. 안 보이게. 짜자자잔, 짜자자잔. 여기도 소라 한 마리. 이거 백 퍼센트 있어, 이거, 이거. 그죠? 킵. 아, 그리고 요거, 요거는 미역귀라고 하는데, 시중에 파는데 맛있어요. 근데, 어, 뿌리 위에 그 큰 건 누가 줄긴 따갔네요, 벌써. 아쉽네. 엄청 큰데. 네, 이제 해루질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제 만조 시간이 다 돼가지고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철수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